네, 반갑습니다. 한국전기의 이동근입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내용은 전계와 자계 두 번째 정전용량 파트입니다. 네, 개요부터 들어가도록 합니다. 챕터 정전용량이고요. 정전용량이 뭐냐 이거부터 파악하고 갑시다. 개요죠. 정전용량 이름부터 살펴보면 이렇게 나눠볼게요. 용량이란 말은 뭐냐면 쉽게 말하면 밥그릇이에요. 밥그릇. 큰 그릇을 쓰느냐 작은 그릇을 쓰느냐에 따라서 담을 수 있는 밥의 양이 달라진다. 마찬가지 용량은 용량, 밥그릇인데 뭘 담을 거냐? 전기를 멈추어 놓는, 전기를 가두어 놓는 밥그릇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게 정전 용량이에요. 정확하게는 이렇게 되겠네요. 전하를 저장하는 물리적인 성질이에요. 즉 물리적인 성질이기 때문에 정전 용량이라는 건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눈에 안 보여요. 성질이기 때문에. 용어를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합시다. 정전 용량을 영어로 얘는 커패시턴스라고 하고요. 요건 물리적인 성질이니까 눈에 안 보여요. 대신 이 커패시턴스를 활용하기 위해 만든 장치를 뭐라고 하냐면 얘를 capacitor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뒤에 OR, ER이 붙으면 뭐 하는 사람, 장비, 기계 이런 거 뜻하는 거죠. 그래서 커패시턴스를 활용하기 위한 장비를 뭐라고 한다? Capacitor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얘는 전자계열, 전자계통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우리 전기 쪽은 사이즈가 더 커요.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 보통 콘덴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콘덴서. 참고로 그 공조냉동, 보일러 이쪽으로 가면 그때 쓰는 콘덴서도 의미가 달라요. 어쨌든 우린 전기의 의미로서 capacitor, capacitor 혹은 콘덴서 이렇게 얘기합시다. 그러고 보니까 앞에 글자가 다 뭘로 시작해요? C라고 시작을 하니까 우리는 정전 용량의 대표 문자를 뭐라고 세팅하자? C라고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새로운 개념 나왔으니까 반드시 뒤에 단위 붙어야죠. 정전 용량 C의 단위는 뭐다? 대문자 F라고 쓰고요. 얘를 패럿 이렇게 읽습니다. 패럿. 됐나요? 정전 용량의 단위는 패럿 이렇게 됩니다. 여기 보니까 식이 하나 나오는데 예, 제가 굳이 적어놨죠. 콘덴서의 어떤 식? 근본식이에요. 근본식. 꼭, 꼭 기억하고 갑시다. 네, 여기 보니까 Q, C, V 나와 있네요. 다 아는 문자입니다. Q, 전기량, 전하예요. 전하가 쌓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어디에? 콘덴서, 정전 용량에 전압이 가해지면 이런 뜻이에요. 다시 정리. 콘덴서라는 놈이 있고요. 거기에 뭘 하면, 전압을 가하면 거기에 뭐가 쌓입니다? 전하가 쌓입니다. 정전 용량의 의미와 정확하게 일치하죠. 그렇죠? 이게 정전 용량의 첫 번째 제일 기초에 대해서 설명드린 겁니다. 네, 요 식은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두 번째, 구도, 이제 정전 용량을 볼 건데요. 뭐에 따라 달라지냐면 도체의 모양에 따라 정전 용량 C를 계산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우리는 요 두 식을 외워줄 겁니다. 두 식을 외워야 돼요. 다만 식을 외우는 건 그 부차적 두 번째 일이고요. 뭐부터 해야 되느냐? 도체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니? 요거부터 파악하셔야 됩니다. 다시 도체의 모양, 그림부터 그리고 그 다음 그림에서 식을 뽑아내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합니다. 첫 번째 구도체라고 돼 있네요. 구도체니까 구 어떤 거예요? 축구공, 농구공, 공 모양이란 얘기예요. 네, 구도체의 정전 용량, 공 모양이니까 반드시 뭐가 있어요? 공 모양의 반지름이 존재하거든요. 반지름을 R이라고 합시다. 이때 정전 용량은 증명 과정이 있지만 무시하고 그냥 결론만 외웁니다. 구도체의 정전 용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떻게 된다? 4파이 입실론 제로 R 이렇게 되어 있네요. 분석합시다. 4 숫자죠. 파이 숫자죠. 입실론 제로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진공의 유전율 혹은 공기의 유전율 같은 거라 했습니다. 공기의 유전율이고요. 요 R은 뭐다? 구도체의 반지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전 용량이니까 단위는 당연히 패럿이고요. 그다음 이번에 두 번째 평행판 도체의 정전 용량에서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 보니까 판, 얇은 판 막 있죠? 막 두 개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거예요. 됐죠? 그럼 이때 요 사이에 전압을 가하면 전하가 쌓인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요 그림 가지고 스펙을 분석합시다. 첫 번째 판이 있으니까요. 판의 면적 S가 있겠네요. 괜찮죠? 요만한 판을 쓰는 거랑 이만한 판을 쓰는 거랑 분명히 다를 거잖아요. 그 다음 요 판 두 개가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얘네 둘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간격 D를 세팅을 합시다. 판 사이의 거리. 그 다음 중요한 건 여기에 전압을 가하면 한쪽에는 양전하가 쌓이고요. 다른 한쪽에는 음전하가 쌓여요. 그러면 양전하와 음전하 사이에서 뭐가 작용해요? 전기의 힘이, 전기력선, 전계의 세기가 작용할 거니까 지금 판과 판 사이에 여기는 하나의 공간이 되는 거죠. 네, 어떤 공간? 전기의 힘이 작용하는 공간이니까 공간 상수를 갖다 써야겠네요. 여기서는 입실론을 쓸 거고요. 지금 식에서는 특별히 얘기 없으니까 진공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네, 요 공간, 판과 판 사이에 공간 상수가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따라서 면적 S, 간격 D, 그 다음에 판 사이의 공간 입실론 3개 조합해서 식을 만들겠습니다. 그게 바로 평행판 도체의 정전 용량 식입니다. C는 D분의 입실론 제로 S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직관적으로 이해하자고요. S 판이라며요. 큰 판을 쓰면 용량도 밥그릇이 점점 커질 거 아니에요. 맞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단위는 뭐라고요? 똑같이 패럿 이렇게 유지되는 거 확인합시다. 네. 저희 기능사 시험에는 딱 요 두 개의 모양만 나오고 있어요. 네, 기사로 넘어가면 더 복잡한 모양이 나오지만 우리는 요거 두 개만 기억하고 넘어갑시다.
옆에 보면 <clears throat> 요게 C를 뽑아내는 증명 과정이거든요. 네, 굳이 하지는 마세요. 눈으로만 보시면 됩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전위 V라는 게 있어요. 얘는 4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Q거든요. 그 다음 정전용량 C라는 건 아까 앞에서 봤듯이 V분의 Q로 표현하고요. 그럼 여기 V 자리에다가 얘를 그대로 싹 집어넣어요. 그대로 집어넣으니까 Q 곱하기 여기 뒤집어집니다. 분수꼴이니까 Q분의 4파이 입실론 제로 R이고요. Q, Q 날라가고 누가 살아남아요? 4파이 입실론 제로 R이 살아남죠? 그게 그대로 온 거예요. 이게 구도체의 정전 용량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증명 과정은 굳이 볼 필요는 없다. 두 번째입니다. 이번엔 콘덴서의 합성입니다. 합성이라고 하는 건 쉽게 말하면 얘는 회로이론, 회로를 만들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가봅니다. 콘덴서 회로의 교류 회로의 부하로 쓸 거니까요. 얘도 당연히 직렬합성, 병렬합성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순서상 제가 병렬을 먼저 썼어요. 가보겠습니다. 콘덴서의 병렬이니까 그림 보고 이해되는 거 맞아요? 네, 교류 회로가 있고요. 콘덴서 1, 콘덴서 2 두 개가 무슨 연결돼 있어요? 전류가 지나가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개로 쪼개지니까 얘는 병렬 연결이 맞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콘덴서의 병렬 연결은 다음과 같이 계산합니다. 두 개의 콘덴서니까 압축해서 하나로 바꿔버릴게요. 네, 하나의 콘덴서로 바꿔버립니다. 얘를 CP, 네, parallel의 약자예요. 네, 첨자는 신경 쓰지 말고요. 하나로 합친 콘덴서는 어떻게 구하느냐? 각각의 콘덴서 C1, C2, C3, C4 있는 걸 그냥 다 더해주면 됩니다. 이게 병렬 콘덴서를 하나로 압축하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 병렬 있으면 뭐도 있어요? 직렬도 있겠죠? 직렬 그림 봅니다. 보니까 어때요? 콘덴서 C1과 C2가 무슨 연결? 직렬되어 있죠. 왜요? 전류가 지나갈 수 있는 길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런 직렬 연결이죠. 그럼 이때 콘덴서의 직렬 연결 계산을 봤더니 모양이 좀 기분 나쁘게 나왔어요. 합성 용량분의 1은 C1분의 1, C2분의 1 이렇게 쭉쭉 뒤집어져서 계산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 모양을 보고 배웠던 걸 복습합시다. 첫 번째, 병렬 연결 C 그냥 다 더한대요. 얘는 그럼 뭐랑 똑같은 거예요? 저항의 직렬 연결이랑 똑같은 거죠. 그 다음 콘덴서의 직렬 연결이요. 그럼 얘는 뭐랑 똑같은 거예요? 저항의 병렬 연결 똑같은 거죠. 그러면 정리하면 우리 저항의 병렬 연결 정석으로 하지 않고 약식으로 하나 했었죠? 네, 약식 하나 정리합시다. <clears throat> 저항에서의 약식이 뭐였느냐? <clears throat> R1, R2, R1, R2 적어주고 합분의 곱 이렇게 정리했죠. 두 개짜리 병렬일 때. 그럼 마찬가지 콘덴서의 직렬 연결도 다음과 같이 계산합시다. C1, C2, C1, C2 해주고요. 합분의 곱 이렇게 해주시면 하나짜리 얘를 압축한 하나짜리 콘덴서 직렬 회로의 용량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이걸 보통 합분의 곱 이렇게 얘기하죠. 네, 이게 바로 콘덴서의 직렬 합성 방법입니다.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네, 그 다음으로는 네 번째 에너지 파트라고 합니다. 에너지라고 하는 건 전자기학에서 매우 중요하게 다루는 파트예요. 그래서 에너지식이 지금 여기도 있지만 나중에 자개 파트로 가면 두 가지가 더 추가될 거예요. 크게 두 가지예요. 전계 에너지 1번과 정전 에너지 2번. 그래서 둘 다 그냥 전기 내용이니까 에너지 1번식, 에너지 2번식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두 식은 여러분이 완벽하게 암기해 주시고 마스터해 주셔야 됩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라 그렇습니다. 1번과 2번은 그럼 어떻게 분류한 거냐라고 하면 1번에 쓰이는 메인 재료들은 얘네예요. 얘네들을 메인 재료로 이렇게 레시피가 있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얘네들을 메인 재료로 이렇게 레시피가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됐죠? 핵심 먼저 갑니다. 일단 전계 에너지 첫 번째, D는 입실론 E라는 전계, 정전기에서 배운 식이 있어요. 이 식을 가지고 정리합니다. 첫 번째 전계 에너지는 2분의 1 dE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 D 이 자리에 D 자리에다가 입실론 E를 집어넣으면 2분의 1 입실론 E제곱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 다음 얘를 한 번 더 전개해서 형태를 바꿔서 E는 입실론분의 D 형태로 잡고요. 여기 이 값에 이 자리에다가 요걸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2분의 1 입실론분의 D제곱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거든요. 다 연결된 거예요. 다 외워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정전 에너지식입니다. 정전 에너지의 가장 근간이 되는 식은 요 식입니다. 2분의 1 CV 제곱이에요. 됐죠? 다만 C 곱하기 V를 뭘로 바꿀 수 있으니까 Q로 바꿀 수 있으니까 CVV죠. 그럼 앞에 CV가 Q로 바뀌어서 2분의 1 QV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얘를 다시 한번 정리해서 V는 C분의 Q로 적고요. 여기 C분의 Q를 V 자리에다 여기에다가 대신 집어넣어 주니까 2분의 1 C분의 Q제곱 이렇게도 바꿔 쓸 수 있는 겁니다. 얘네는 형태는 폼은 다르지만 다 같은 식이에요. 얘네도 세 개도 폼은 다르지만 다 같은 식이에요. 여러분은 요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문제마다 요 폼을 쓸 건지 요 폼을 쓸 건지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전 용량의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정의, 그 다음에 도체의 모양에 따른 용량, 세 번째 회로예요. 직렬합성, 병렬합성, 네 번째 에너지. 이 파트 잘 기억해 주시고요. 문제를 풀면서 내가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 잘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정자계 파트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